십일 번 뭐냐? 십일 번, 이십일 번. 십일 번, 이십일 번.
잘한다고?
십일 번, 이십일 번 들어간다.
아. 아, 뭐.
반반.
내려 내려.
달려, 달려.
야, 집중해 동현아. 성진아, 니 조금 뛰어야 돼.
자.
노는 건 괜찮아. 근데 야, 볼 주고 커팅 들어가라니까. 야, 여기 상대야. 여기 미스매치잖아. 야, 내가 이거 걸어보잖아. 누가 누가 나와야 이거. 누가 네 거야 그거 이거. 야, 왼쪽. 나이스. 내려와 내려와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안돼.
나이스 패스.
나와줘.
괜찮아 괜찮아. 야, 이 점이야. 괜찮아 괜찮아.
올라와.
어, 잘 죽었는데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슈팅 올라가면 누가 슛할 거야?
요즘 대회에서도 그러고 계시던데? 아? 대회에서도 그러고 계시던데?
잘 막았어. 파울 안 나와.
내, 저 사람 내 거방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막 자꾸 이렇게
진표 good, good, good! 잘했어!
아씨, 내 동생 이름 부르니까 느낌, 느낌 이상하다.
지금 아까 전에 진상이 막은 것처럼 붙어서 막으면 별로 할 게 없어. 그냥 타이트하게. 아, 얘가 그 막았더니 그때는 그렇게 타이트하게 막아주면 짜증이 존나 나. 그러면 팔을 존나 쓴단 말이야.
아,
한번 쓰면 넘어져 그냥. 진표야, 그거 하지 마!
온다.
가드 help가 좀 깊다.
진표야! 진표 내려가서 이거 긁지 마, 긁지 마. 긁지 마, 긁지 마. 내려가서 긁지 말라고.
양쪽 다 가드들이 help가 슛 맞게 딱 좋다. 근데 양쪽 다 너무 가운데 깊게 가니까 성환이 형 때도 천천히 늦게 내려가 안 내려가도 되는데 어차피 밑에가 커서 다 막을 거야. 그렇게 하지. 잘 씨발 슛 막는 게 나을 것 같아. 부럽다. 우리도 그냥 컸으면 좋겠다. 씨. 빡기겠네.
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.
요하나, 요하나 하이 들어가면 바짝 붙으라니까. 그걸 왜 계속 주는 거야?
그런 거 있잖아. 너만 오면 고. 너만 오면 우리는 조립이 완성된다.
누구?
약간 우리는 이제 큰 자원이 오면은 너 오면은 우리 다 맞춰서 해줄 수 있는 상태야. 오기만 해. 이런 걸로 어필하는 거고.
야, 동현이 좋았어, 좋았어.
Nice pass, nice pass.
야, 하이에 볼 들어가면 타이트하게 붙어줘.
각인데.
킥인가?
응, 킥.
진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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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표.
이십일 번이나 십일 번만 공격하고 이십일 번이나 십일 번만 공격하고 나머지는 다 받아쏘는 사람들 나머지 막다 Good shot. 아,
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수비 하나 하자, 수비 하나. 수비 좀 맞춰봐. 동현이.
너 오면서 받아야 돼, 오면서.
저 새끼 쉬운 건 놓치고 어려운 걸 놓네.
그게 묘미야.
인정.
농구의 묘미야 그게.
프로도 똑같아.
어.
요한아, 이걸 계속 주지 말라니까.
들어간 다음에 요한이 거. 요한아, 미안해. 미안해, 너 좀 올라와.
성환이 형 목이, 목이 괜찮나? 목이 아프. 농구하면 몸이 아니라 목이 아프더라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아.
어, 얼굴만
야, 괜찮아?
서로 못 봤어.
저 수비 좀 잘.
아이고.
둘 다 아픈 공격인데 저거. <laughs> 존나 아프다.
두 명만 가야지, 겹쳤잖아. 야, 둘 같이 가지 마. 겹치잖아. 진표, 형준아, 보내줘. 다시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.
야, 수비 하나만 하자, 수비.
밀어야 돼.
이거 존나 비싸더라, 선수가.
이거 한 이십오만 원에?
이십오만 원? 이거 오십만 원 넘어.
이거?
신형.
육십, 육십.
아, 신형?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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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새거, 새거, 새거. 이거 새 거는 육십만 원. 그 다음 신형 있잖아.
지표! 지표!
이렇게 하는 거.
응.
여기서 보는 거.
그게 좋아.
그거 백만 원 넘어.
걸리지 마. 앞으로 가, 무조건.
아이씨. 훔치자.
걸린다고 했다. 그럼 못 나가잖아.
백오십만 원인가?
걸리면.
훔치는 수밖에 없어. 어느 날 그, 그 갔는데 어느 날 그 사람들이 놓고 가고.
스크린 오면은 걸리지 말고 나가라고.
그럴 리가. 백만 원이 넘는데?
야, 우리 팀 볼백도 놓고 다니는데 뭐.
골백은 싸더라.
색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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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!
아, 그거 진짜 그거, 그거 진짜 소름 돋는다. 소름 돋아. 그걸 어떻게 놓고 가냐.
아니, 그거 이걸 정적 책임 물어야 된다니까, 이게? 씨발, 지한테 맡기, 지 가져가, 지 가져가게 했는데, 지가 안 가져가면 어떡해. 맡기는 게 뭔 개소리야.
내가 볼 때 그거 아니야? 챙겼는데 볼백 감은 거 아니야? 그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돼.
아, 까비, 까비. 잘했어, 잘했어.